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우리 지난번에 한매 쳤던 무선 키보드 마우스 세트가 여기 들어있네요. 오늘 보면은 지금 리맥스, 이건 정품 아닌가? 정품이 안 써있네요. 하여튼 요 keychain 요거 있고, 리맥스 이건 정품이라고 써있어. 그러니까 이게 정품 아닌가 봐요. 이거는 이 사장님은 정품 정품 따로 체크해 놓는데, 자주 흥미로운 상품이 좀 있어요. 현미경도 있고, 현미경이 돈이 얼마짜리인데 뽑기 상품으로 들어있어. 그 다음에 선글라스 캠코더도 있고요. 지금 빔시계도 다 밀려있고, 면도기, 라이터, 카톡 유에스비, 코털 제거기, 열쇠 케이 삼백 드론, 유에스비 냉장고, 이 지난번에 뽑았던 마사지. 는 뭐부터 해볼까? 이거, 이거 정품 아닌데 한번 요거부터 해볼까요? 메모리. 일단 만원 갈게요. 일단 오른쪽 구석으로 밀려 들어가면 안 되니까 오른쪽부터 한번. 오! 완전 벽돌이네. 아, 천 원만 넣어볼걸. 이거 뽑으신다 했죠? 케이블. 아, 키보드 밀어봐야 되겠다. 와, 이것도, 아, 이거 피피 하나당 만 원짜리인데? 이쪽이 또 오른쪽 게 벽돌이면 소용이 없으니까 이쪽 것도 한번 밀어보고요. 어, 이쪽은 괜찮네. 아, 뽑힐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아이씨, 이게 그 정도 값어치를 하나? 그게 의문인데? <clears throat> 어휴, 박스 뻐개지겠네. 어, 박스가 이렇게 구겨진다는 것은 위에를 까면 넘어질 수도 있다는 얘긴데, 아, 자꾸만 이게 오른쪽으로 겁나게 휘는구나, 공이.
그래도 이건 막 미끄러지진 않네요. 모서리에 딱 걸리면. 그때 한을 한번 풀어봅시다. 삼만 원 넣고 그때 못, 아! 너무 많이 왔다. 못 밀고. 아, 이거 완전 벽돌이야, 사장님, 이거. 어떻게 밑에 하나 일 밀리미터도 안 움직여요. 환장하겠네. 이거 마우스 빠지면 혹시 밀릴라나? 어우, 야, 씨. 이거 뭐 이만 원, 최소 이만 원 세팅인데. 아, 나 이게 피피는 이렇게 도는 꼬라지 보기 싫어서 진짜 하기 싫어. <laughs> 짜증나, 진짜. 너무 돌아. 아유, 야, 이거, 씨. 조금 싸게 뽑으면 지금 삼 회 남았으니까 한 만 오천 원? 싸야, 싸야 만 오천 원. 아, 이거 미끄러지겠다, 이거. 아우, 그래도 기본적으로 힘이 좀 있네. 이렇게 케이블 타이 튀어나온 쪽을 노리는 것도 괜찮아요. 어, 잘 나가, 어? 그렇지. 역시 타이 꼭지가 이쪽은 근데 크게 벽돌은 아니었던 건데, 이게 코털 제거기 잘 나올 수도 있겠다. 좀 위에 밀어볼까요, 이번엔? 아하, 아. 야, 이거, 씨. 힘만 계속 쭉 갔으면은, 잠깐만, 이거, 이거 무조건 오천 원 각인데? 두 번째 오천 원. 저 리맥스만 한 두세 번 안 찔렀어도 잘하면 만 원에도 나왔을 뻔했네요. 이게 가다가 힘은 잘리는데 모서리에 딱 해주면은 미끄러지지 않네. 그건 좋네요. 어허, 이렇게 돌면 안 되는데.
지금 그 이 키보드가 들어져 있는 본체 박스를 빼면 이 피피가 아마 더 힘을 받을 거예요. 얘가 이제 가운데서 이렇게 들어줘야 전체적으로 유리가 좀 들리면서 공간이 좀 생기니까 빡빡함이 좀 덜하죠. 아, 이 피피를 거진 다 빼놓고 이제 최종적으로 본체를 빼는 걸로. 그렇지, 나갔어요. <clears throat> 이제 본체 한 방만 밀면 이제 끝나네요. 아, 이 현미경도 탐나는데. 저게 돋보기 수준 아닌 거 아니야? 그거 돋보기? 현미경이?
지금 선글라스 이거?
아니, 이거 밑에. 오, 야, 뭐야. 네가 갑자기 빡빡하냐? 엄마, 두 개 남았, 저 이 회 남았는데. 마우스 쪽에 피피 박스 하나가 더 들어가 있네. 아, 아! 어이구, 묵직하다. 일 회 남았는데요. 현미경 밀어볼까요, 이거? 벽돌 아니면은 얘도 한번. 어, 벽돌 아닌데, 이거?
뭐죠?
어, 이천 원이면 나오겠는데? 얘까지 뽑읍시다. 현미경까지. 아, 예, 일단 천원짜리 넣어주세요. 돈이 주머니에 있어가지고. 아, 일단 운이 좋으면 천 원에 나올 수도 있고, 백만 원짜리 현미경을 단돈 이천 원. 아! 아, 이제 또 한 방 남았어요, 이제. 천 원만 더 넣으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만 칠천 원에 키보드, 마우스, 무선 세트하고 천만 원짜리 현미경을. <laughs> 오케이. 아, 이거 드디어 이제 소원 풀었다, 이제. 이거, 이거 안 좋은 거 아니야, 이거. 묵은 거 같은데, 좀 많이. 이거 제가, 이거 게임 한지도 꽤 됐는데, 이거 그때 영상 찍은 지도.
그때 그거 넣는 거 아니야?
그, 이게, 이게 지금 그 영화모음 앞에도 있더라고요.
그 바코드는
자, 무선인데, 자, 요거는 제가 집에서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일단 디자인은 예쁜데, 음, 네, 일단 그렇고. 자, 천만 원짜리 현미경.
천만 원짜리.
마이크로 현미경이래. 그럼 웬만한 거 다 잡아줘야 되는데, 이딴 게 과연?
돋보기. 그래.
내가 볼 때는 진짜 돋보기 수준일 것 같은데,
아니다, 또 그림 집어넣는 거 아니야. <laughs>
그러니까 횟수로 치면 지금 삼천 원에 현미경 뽑은 거잖아요. 이 뭐야 이게. 아니 이거서부터 벌써 에러야. 캐릭터잖아 이거 지금. 잠자리하고 벌하고 꽃하고 내추럴 사이언스 컬러 박스.
그렇다니까.
아, 또 그렇지. 이런, 이런 그림이 들어가 있어야죠.
네.
이거 미토콘드리아 뭐 그런 거 아닌가? 자, 이거는 어떻게 실험해야 될지도 모르겠네. 이거 나중에 한번 기회 되면 한번 리뷰해보고요. 자, 일단 이건 여기까지 할게요.